오늘의 개그 열 개 모음. 엄마와 아들이 놀라면?
Three, two, one.
모자이크. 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
Three, two, one.
딸기 시럽. 맥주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은?
Three, two, one.
유언비어. 뚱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동네는?
Three, two, one.
개포동. 살짝 뚱뚱한 사람들이 있는 동네는?
Three, two, one.
반포동. 서울에서 가장 땅값이 싼 곳은?
Three, two, one.
일원동. 왕이 궁에 돌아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은?
Three, two, one.
궁시렁 궁시렁. 아빠가 힘이 세면?
Three, two, one.
부가세. 책이 죽으면 가는 곳은?
Three, two, one.
도서관. 비가 조금만 내리면?
Three, two, one.
좀비.
개가 아홉 마리 있으면? 구독.